흐릿한 새벽 네 시, 알람 소리가 채 울리기도 전에 김민주는 기계적으로 눈을 떴다. 창밖은 여전히 짙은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그의 뇌는 이미 오늘 처리해야 할 업무 목록과 예상되는 문제점들을 쉴 새 없이 시뮬레이션하기 시작했다. 강남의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성공한 금융맨의 표상과도 같은 그의 집은 정작 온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텅 빈 공간처럼 느껴졌다. 아내 이수진과의 대화는 이미 오래전에 의미를 잃었고 하나뿐인 어린 딸아이의 얼굴조차 가물가물했다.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그는 자신을 포함한 모든 것을 소모시키고 있었다. 책상 위에는 어젯밤 야근하며 마시다만 싸구려 커피잔과 이제는 기억조차 희미한 화가를 꿈꿨던 어린 시절의 낡은 스케치북이 겹쳐 있었다. 스케치북을 펼쳐볼 용기는 나지 않았다. 현실은 그런 감상 따위를 허락하지 않았다. 오늘도 그는 숫자로 점철된 전쟁터로 나아가야 했다. 최근 들어 가슴을 짓누르는 통증과 간헐적인 두통이 잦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이 정도 성공을 위해서는 그 정도 대가는 치러야 한다고 그는 스스로를 다그쳤다. 중요한 투자 유치 프레젠테이션이 열리는 날이었다. 며칠 밤을 새우며 준비한 만큼 자신감은 있었지만 극도의 긴장감은 그의 신경을 휘감매고 있었다. 발표대 앞에 선 순간 시야가 흐릿해지며 극심한 통증이 가슴을 꿰뚫었다. 팀장님. 누군가의 다급한 외침과 함께 그의 의식은 깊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정신을 차렸을 때 민주는 자신이 수술대 위에 누워있는 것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하얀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고 기계음들이 날카롭게 공간을 갈랐다. 이게 뭐지? 내가 죽은 건가? 혼란과 공포가 엄습했다. 그러나 그 감정도 잠시, 그의 몸은 깃털처럼 가벼워지며 어둡고 긴 터널 같은 곳으로 빠르게 빨려 들어갔다. 터널의 끝에는 형언할 수 없이 부드럽고 따뜻한 빛이 넘실거리고 있었다. 빛을 통과하자 눈앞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피어오르는 깊은 산 정상의 풍경이 펼쳐졌다. 수백 년은 족히 되었을 법한 거대한 소나무 아래 백발의 노승이 온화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그를 기다려왔다는 듯한 표정이었다. 이제야 왔는가? 길 잃은 나그네요. 노승의 목소리는 직접 귀로 들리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잔잔한 파문처럼 울려 퍼졌다. 민주는 영문도 모른 채 그 앞에 섰다. 노승의 손짓에 따라 그의 삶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기 시작했다. 명문대에 입학하고 모두가 선망하는 대기업에 입사해 최연소 팀장이 되기까지 그는 성공이라는 목표만을 향해 숨 가쁘게 달려왔다.
그 과정에서 경쟁자들을 냉혹하게 짓밟았고 가족들에게는 무심했으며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철저히 외면했다. 어린 시절 순수한 열정으로 스케치북을 채워나가던 자신의 모습이 떠오르자 가슴 한구석이 아릿하게 저려왔다. 특히 대학 시절 유일하게 마음을 터놓았던 친구, 하지만 자신의 이기심과 오해로 인해 멀어져 버렸고 몇 년 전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친구의 슬픈 얼굴이 눈앞에 어른거렸다. 그 친구는 아무 말 없이 민준을 바라보며 옅은 미소를 지어 보였다. 마치 괜찮다, 민준아. 이제 너 자신을 용서하렴 이라고 말하는 듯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후회와 슬픔, 그리고 살아보지 못한 삶에 대한 미련을 내면에 쌓아두고 있었는지 처절하게 깨달았다. 그대가 그토록 추구했던 것들은 껍데기에 불과하다네. 노승의 목소리가 다시 울렸다. 진정한 성공은 그대 자신으로 살아가는 것, 사랑을 나누는 것에 있느니 그대의 폐부를 짓누르던 것은 병이 아니라 채워지지 않는 욕망과 풀지 못한 슬픔이었네. 민준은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평생을 바쳐 쌓아올린 성공이라는 탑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었는지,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살아왔는지를. 그의 영혼은 마치 무거운 갑옷을 벗어던진 듯 가벼워졌다. 노승의 인도로 민준의 의식은 점차 확장되어 갔다. 그는 자신이 단순한 육체적 존재가 아님을, 생각과 감정의 노예가 아님을 깨달았다. 그의 의식은 끝없이 펼쳐진 순수한 빛, 우주적 근원 에너지와 하나가 되는 황홀한 경험 속으로 빠져들었다. 시간과 공간의 경계가 사라지고 오직 완전한 평화와 무한한 사랑, 그리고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깊은 이해만이 존재했다. 두려움도 고통도 후회도 없는 완전한 자유의 상태였다. 그는 그 순간 자신이 바로 그 빛이자 사랑 그 자체임을 느꼈다. 이 영원할 것 같은 평화 속에서 민준은 더 이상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때 현오 스님의 목소리가 다시 그의 의식 속에 울려 퍼졌다. 아직 그대의 시간이 오지 않았다네. 그대에게는 아직 이승에서 마무리해야 할 여정이 남아있네. 진정한 삶을 살아내고 그대가 이곳에서 얻은 빛나는 깨달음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그 빛을 전하는 것이 이제 그대의 새로운 소명이 될 것이야. 그 순간 멀리서 자신을 부르며 오열하는 아내 수진과 어린 딸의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다. 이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가슴 저미는 깊은 사랑과 애틋한 연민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는 돌아가야만 했다. 돌아가서 이제는 정말로 살아내야 했다.
돌아가겠습니다. 제게 주어진 삶을 이제는 다르게 살겠습니다. 결연한 의지와 함께 그의 의식은 다시 한번 강렬한 빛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민준은 병실 침대 위에서 천천히 눈을 떴다. 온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뻐근했지만 정신은 놀랍도록 맑고 평온했다. 창밖으로 쏟아지는 햇살이 유난히 따스하게 느껴졌다. 옆 간이 침대에서 쪽잠을 자다 깨어난 수진이 그의 얼굴을 보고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다. 여보, 정신이 들어요? 수진의 목소리에는 안도와 걱정이 뒤섞여 있었다. 민준은 힘겹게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의 눈빛은 예전의 날카롭고 냉소적인 기운 대신 깊고 온화한 빛으로 채워져 있었다. 담당 의사는 그의 빠른 회복 속도에 연신 고개를 갸웃거리며 기적이라는 말을 반복했다. 퇴원 후 민준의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궤적을 그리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변화의 바람이 분 곳은 그의 가슴속 깊이 응어리져 있던 가족 관계였다. 그는 수진에게 지난날 자신의 무심함과 이기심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수진도 그의 변화된 눈빛과 행동 속에서 진정성을 느끼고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어린 딸아이에게도 그는 더 이상 어렵고 무서운 아빠가 아니었다. 서툴지만 함께 그림을 그리고 공원에서 자전거를 가르쳐주며 아이의 눈높이에서 세상을 바라보려 노력했다. 회사에 복귀했지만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김민준이 아니었다. 승진이나 실적에 연연하며 자신과 동료들을 몰아붙이는 대신 그는 업무의 본질적인 의미를 찾으려 했고 인간적인 가치를 우선시했다. 불필요한 야근과 주말 근무를 거부했고 회의 시간에는 부하 직원들의 의견에 귀 기울였다. 그의 변화에 동료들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점차 그의 진심을 이해하고 존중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결국 그는 깨달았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이 거대한 조직의 부속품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랜 고민 끝에 민준은 과감히 사표를 던졌다. 그리고 서랍 깊숙이 처박아 두었던 낡은 스케치북을 꺼내들었다. 어릴 적 꿈이었던 그림을 다시 시작하기로 한 것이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어색하고 막막했지만 캔버스에 물감을 채워나갈수록 그의 내면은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평화로 채워졌다. 그는 작은 작업실을 얻어 그림에 몰두했고 때로는 자신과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 소박한 위로와 격려를 나누는 미술 심리 상담 자원봉사를 하기도 했다. 물질적인 풍요는 예전 같지 않았지만 그의 삶은 진정한 의미와 가치로 가득 찼다. 매일 아침 그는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살아있음에 감사했고 산책길에서 만나는 작은 들꽃 한 송이에서도 우주의 신비를 느꼈다. 그의 얼굴에서는 더 이상 과거의 날카로움과 불안감을 찾아볼 수 없었다. 대신 온화함과 깊은 지혜에서 우러나오는 평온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어느 주말 오후 민주는 딸아이와 함께 한강공원 잔디밭에 앉아 스케치북을 펼쳤다. 따스한 햇살 아래 아이는 서툰 솜씨로 아빠의 얼굴을 그리고 있었고 민주는 그런 딸의 모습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유유히 흐르는 강물을 화폭에 담고 있었다. 문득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는 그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는 더 이상 길 잃은 나그네가 아니었다. 그의 새로운 삶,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 여정 속에는 고요한 희망과 성장의 빛이 함께하고 있었다. 저 멀리서 아내 수진이 두 사람을 향해 손을 흔들며 다가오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도 따뜻한 미소가 가득했다. 민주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의 가슴 속에서 현오 스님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울려 퍼지는 듯했다. 가장 큰 성공은 진정한 그대 자신이 되는 것이다. 그는 이제 그 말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었다.